안녕하세요. 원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이수연입니다. 오늘은 단구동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단구동의 인구는 원주시 기준으로 반곡 간설동 다음으로 인구수가 많은 지역으로, 예전에는 원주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이었고 지금은 인구 분산이 되었음에도 원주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저희 건물은 단구동 천매봉 인근에 있는 상가주택으로 바로 옆에는 유치원이 있고 어린이 공원이 작게 있습니다. 학군으로는 서원주 초등학교, 남원주 초등학교, 남원주 중학교가 있으며 천매봉을 비롯해서 옥녀봉, 용화산이 있는 중앙그린공원이 가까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공기도 맑고 조용한 주택단지 내에 있습니다. 단구 로시 상권인 상업지역과는 차량 십 분 내에 있어 영화관을 비롯해 학원, 병원, 은행, 프랜차이즈 등 각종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으며 원주의 대형 병원인 원주의료원도 인접해 있습니다. 소개시켜드릴 상가주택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외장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이 제곱미터 육십일 점 이 평, 연면적 사백이 제곱미터 백이십일 점 칠 평, 건축면적 백십칠 제곱미터 삼십오 점 육 평으로 이천칠 년 이월에 준공하였으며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상 사 층의 총 칠 호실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주차 대수는 총 네 대입니다. 일 층에는 상가 하나, 투룸 하나, 이 층, 삼 층에 각각 투룸 둘, 사 층 주인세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외관을 좀 더 보시면 일 층 상, 창문에는 방범창이 설치되어 있고 주차장 뒤쪽에는 텃밭이나 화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투룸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투룸에는 방 두 개, 거실 및 주방, 화장실, 보일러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에 우편함과 전기 계량기가 있으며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투룸 둘로 양쪽으로 있습니다. 삼 층에도 투룸 둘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사 층에 올라가시게 되면은 주인세대입니다. 주인세대를 보시겠습니다. 주인세대는 방 세 개, 화장실 둘, 거실, 주방, 넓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곳은 화장실, 주방, 안방, 안방 옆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작은 방이 있으며 그 옆으로 넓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세탁기와 보일러실이 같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넓은 창문 사이로 햇살이 잘 비추고 옥상에는 에폭시 작업이 되어 있으며 양쪽으로 텃밭이나 정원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단구동 천매봉 인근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물 세부 내역과 투자 내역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상가 하나, 투룸 하나, 이 층에 투룸 둘, 삼 층에 투룸 둘, 사 층에 주인 세대, 총 보증금은 이억 오천칠백으로 월 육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육억 구천, 그래서 실투자액은 사억 삼천삼백입니다.